안녕하세요. Swish Seoul 팟캐스트 강성입니다. 오늘 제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굉장히 재밌는 뉴스가 나왔더라고요. 유타와 피닉스가 드래프트 픽을 교환하는 트레이드 뉴스가 나왔는데 이게 굉장히 흥미로운 딜인데 마침 오늘 농구 경기들이 다 재미도 없고 해가지고 오늘 이거를 좀 설명을 해야겠다 해서 오늘 그 얘기 해보려고요. 아마 여러분들 이거 팔로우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일단은 지미 버틀러의 상황, <laughs> 지미 버틀러의 현재 드라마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고 그다음부터 이제 트레이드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일단은 이 드라마의 시작은 지난 시즌에 마이애미가 플레이오프에서 탈락을 하면서 지미 버틀러가 만약에 내가 부상당하지 않았다면 뉴욕이고 보스턴이고 다 처발랐을 텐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을 때부터 시작이 됐죠. 근데 이 얘기를 듣고 마이애미의 사장님 팻 라일리가 또 굉장히 강경한 성격으로 유명하고 좀 강해요. 강한 사람인데 이분이 또 시즌 exit 인터뷰에서 경기에 뛰지도 않을 거면 그냥 이 닫고 있는 게 나을 것 같다. 좀 험한 말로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laughs> 지미 버틀러도 이 얘기를 들었죠. 여름에 이제 지미 버틀러가 이번 시즌에 계약이 만료고 물론 그 다음 시즌 플레이 옵션이 있지만 연장 계약할 수가 있었는데 마이애미가 여름에 지미 버틀러 연장 계약을 안 해요. 그리고 공개적으로 팻 라일리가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지미 버틀러 연장 계약을 안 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지미 버틀러는 연장 계약이 없는 상태로 계약상 마지막 시즌에 지금 들어오게 됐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미 버틀러가 이번 시즌에 들어오면서 좋은 계약을 따내야 되니까 굉장히 motivate 된 지미 버틀러 볼 수 있겠구나라고 했는데 이제 막상 지미 버틀러가 여름에 트레이닝 캠프에 와보니까 스포 감독이 짜고 있는 이번 시즌 offense가 자기가 없고, 그러니까 지미 버틀러가 없고 타일러 히로와 아데바요 중심의 offense를 짜고 있는 거예요. 버틀러가 트레이닝 캠프까지 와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나한테 연장도 안 해주고 구단주가 공개적으로 나를 비판하고 팀 offense에서 나한테 공도 안 오네? 나한테 공을 빼가는 offense를 하고 있네? 차라리 다른 데 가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지미 버틀러가 생각이 들었나 봐요. 그러면서 이제 지미 버틀러가 트레이드를 원한다. 트레이드를 해서 마이애미에서 나가고 싶다라는 보도를 ESPN의 샴즈 기자가 보도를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지미 버틀러의 에이전트가 이 보도를 보고 샴즈를 공개적으로 비난을 하죠. 어디서 내 이름을 쓰면서 그런 거짓말 기사를 내냐. 우리 클라이언트 지미 버틀러는 트레이드를 요청한 적이 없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샴즈 기자가 방송에 나와서 그 어느 때보다 확실한 소스를 가진 기사다 라고 하면서 또 이런 싸움이 붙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루머가 계속해서 나오니까 마이애미 구단이 직접 성명을 소셜에 올립니다. 우리는 보통 이런 루머에 대응하지 않는 구단이지만 우리 팀이 너무 집중을 못하는 환경이 되어가지고 명료하게 해둔다. 우리는 절대 지미 버틀러를 이번 시즌에 트레이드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성명을 내요. 근데 이 성명이 나간 다음에 그 다음 경기에서 마이애미가 홈 경기에서 지거든요. 지고 나서 이제 인터뷰를 하는데 지미 버틀러가 현재 마이애미에서 농구를 하는 게 자기한테 조이, 기쁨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라고 말을 하자 그 기자가 다시 물어봐요. 그러면은 앞으로 남은 시즌 동안 마이애미에서 그 기쁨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질문에 지미 버틀러가 아마 아닐 것 같다라는 말을 해요. 그러면서 <laughs> 이제 다시 트레이드 루머가 불을 붙죠. 마이애미도 이제 그 트레이드 지미 버틀러의 unhappy를 숨길 수가 없고, 그러니까 마이애미가 구단의 룰을 어겼다라는 이유로 7경기 징계를 버틀러한테 줍니다. 그러면서 마이애미는 불과 일주일 만에 다시 성명을 내는데, 우리는 이제 지미 버틀러 트레이드에 대해서 오퍼를 받겠다라는 성명을 내면서 그 다음부터 이제 지미 버틀러 트레이드에 대한 이제 그 드라마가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현재 상황이고, 지미 버틀러가 트레이드를 요구하면서 찍은 팀들이 있어요. 나 여기로 트레이드 보내줘라고 찍은 팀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제일 대표적인 게 뭐 골든스테이트와 피닉스거든요. 그런데 골든스테이트는 여기서 트레이드에서 발을 뺐죠. 왜냐면은 골든스테이트는 지미 버틀러를 데려오기 위해서는 앤드류 위긴스가 꼭 껴야 돼요. 앤드류 위긴스만큼 salary가 큰 선수가 드레이먼드 그린이나 뭐 스테픈 커리밖에 없는데, 골든스테이트는 이 둘을 절대 트레이드 안 하죠. 그러니까 위긴스가 꼭 껴야 되는데, 마이애미가 조나단 쿠민가를 이 딜에 껴야 트레이드를 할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워리어스는 이게 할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고 빼는 거예요. 왜냐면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안 그래도 frontcourt 사이즈가 작은 팀인데, 여기에 이 트레이드를 위해서 위긴스랑 조나단 쿠민가라는 그래도 사이즈가 크고 운동 능력이 팀에서 가장 좋은 두 선수를 내보내면서 이 둘보다는 사이즈가 작은 지미 버틀러를 데려오는 게 사실상 이 팀의 실링을 올릴 것인가라는 질문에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골든스테이트는. 그래서 골든스테이트가 빠지게 되면서 그다음에 이제 지미 버틀러 트레이드의 강력한 contender로 부상을 한 게 멤피스 그리즐리스였거든요. 왜냐면은 멤피스는 지금 현재도 굉장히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고, 멤피스의 강점은 아주 아주 두터운 로스터거든요. 멤피스는 로스터가 두텁기 때문에 선수들을 내보낼 좀 여력이 있는 팀이에요. 특히 salary filler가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데, 그 salary filler가 바로 마커스 스마트입니다. 스마트를 트레이드로 데려온 멤피스가 사실상 스마트 트레이드에서 재미를 좀 못 봤어요. 기대했던 만큼 재미를 못 보고, 그 중에는 뭐 스마트가 부상으로 경기를 많이 못 뛴 것도 있지만 이 멤피스와 전체적으로 핏도 안 맞고, 그래서 스마트라는 큰 salary filler가 있기 때문에 스마트를 중심으로 여기에 루크 케나드, 그 다음에 뭐 콘차 정도의 salary 합해서 버틀러 트레이드를 진행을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멤피스가 사실은 주요 라인업에 거의 손해를 보지 않고 버틀러라는 선수를 영입을 하면 사실상 저는 멤피스로서는 굉장히 할만한 트레이드로 생각했거든요. 이게 멤피스의 플레이오프 실링을 올릴 거다라 생각했는데 밀워키도 관심이 있었어요. 그리고 밀워키는 크리스 미들턴, 바비 포르티스라는 salary를 이용해서 버틀러 트레이드를 진행을 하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버틀러 쪽에서 멤피스나 밀워키 같은 팀들한테 버틀러가 자기 에이전트를 통해서 나를 트레이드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흘렸다고 해요. 왜냐면은 버틀러가 이번 시즌 계약이 만료가 돼가지고 다음 시즌 플레이어 옵션이 있는데, 플레이어 옵션에 opt-in을 안 하면 버틀러가 프리 에이전트가 됩니다. 2월 달에 만약에 트레이드가 된다고 치면 뭐 4월 달에 플레이오프를 하고 플레이오프에서 어느 정도 올라가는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한 3, 4개월 뛰는 거예요. 근데 버틀러가 만약에 3, 4개월 뛰고 그냥 opt out을 해서 나가면 이 팀들은 트레이드를 위해서 드래프트 에셋도 주면서 버틀러를 데려왔는데 한 3, 4개월 뛰고 나간다?
구단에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죠. 그러니까 버틀러가 에이전트를 통해서 자신이 원하지 않는 구단에 트레이드가 되면 나는 계약 연장 안 하고 나갈 거야. 그러니까 나 트레이드 하지 마라는 협박을 하고 있는데 이게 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멤피스도 아웃이 됐고, 그러니까 이제 지미 버틀러를 데려올 수 있는 팀은 한 3, 4개월 뛰고 나가는 게 괜찮은 팀이거나, 뭐 물론 이런 팀은 없겠지만, 아니면 이 35살의 가드를 데려와서 2년 110 million 정도에 달하는 연장 계약을 줄 의향이 있는 팀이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런 거를 할 의향이 있는 팀이 바로 이제 자연스럽게 남은 피닉스입니다. 그러면 피닉스랑 바로 트레이드하면 되겠네요? 하는데 굉장히 좀 어려운 점이 있죠. 지금 현재 NBA가 새로운 CBA 룰이 개정이 되면서 과거에는 없었던 apron이라는 게 들었어요. 지금 이 표를 보시면 알겠지만 예전 같은 경우는 tax level이 있었는데 tax level 위로 올라가는 팀들이 다 똑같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tax level 위에 팀 salary가 예를 들면 178 million을 넘는다 그러면 first apron이고, 또 그 위에 또 선을 그어서 188.9 million이다 하면 second apron이고 해서 선을 두 개를 더 그었어요. 그래서 이걸 각각 first apron, second apron이라고 하는데, 이 first apron 넘을 때에 또 생기는 제약, 그리고 second apron 넘을 때에 생기는 제약이 더 강해졌거든요. 예를 들면 first apron을 넘으면 sign and trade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지난 해에 만들어놨던 trade exception을 이번 연도에 사용할 수가 없게 되고요. 그 다음에 트레이드를 할 때 나가는 salary보다 더 큰 salary를 가져오지 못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100 million의 salary가 나갔다면 100 million 이상의 salary가 되는 선수를 데리고 올 수가 없는. 그리고 second apron을 넘으면요, 이 앞서 말했던 first apron의 제약이 모두 다 적용되면서 거기에 또 선수 여러 명을 합쳐서 한 명의 선수를 데리고 오는 게 안 돼요. salary를 합칠 수가 없어요. 그리고 현금 트레이드가 불가능하고 드래프트 asset도 7년 후에 드래프트 1라운드 드래프트 pick이 트레이드에 사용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second apron을 넘으면 굉장히 사실상 보강할 방법이 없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게 새로운 CBA 룰에 굉장히 어려운 점인데, 피닉스가 바로 이 second apron 팀이에요. 그러니까 이 second apron 팀이라는 게 이 트레이드에서 또 가장 어렵게 만드는 조항 두 개가 salary를 여러 개 합쳐서 하나의 큰 salary를 못 데려온다. 플러스 나가는 salary를 초과하는 salary를 데려올 수가 없다. 이 두 가지거든요. 지미 버틀러의 올해 salary가 48.7 million 정도 되니까 second apron이 넘는 피닉스 입장에서는 여러 선수의 salary 합쳐서 지미 버틀러 한 명을 데려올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지미 버틀러의 48.7 million salary보다 큰 선수 한 명을 보내면서 지미 버틀러를 데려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남는 게 피닉스에서 이 트레이드를 가능하게 하는 선수는 세 선수밖에 없어요. 케빈 듀란트, 데빈 부커, 브래들리 빌. 그런데 케빈 듀란트 트레이드 내보내면 안 되죠. 피닉스가 우승을 하려면 지금 케빈 듀란트가 꼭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러면 데빈 부커? 데빈 부커는 피닉스가 드래프트에서 여태까지 키워온 선수고, 피닉스 fan base가 데빈 부커 트레이드한다 그러면 아마 이성을 잃을지도 몰라요. 데빈 부커는 제 생각에 절대 트레이드 못할 거고, 그러면은 이제 남은 게 브래들리 빌인데, 오, 그러면은 브래들리 빌 트레이드를 하면 되겠구나 라고 하면 되는데, 또 여기에는 어려운 점이 있죠. NBA에서 현재 트레이드 거부권이라는 조항이 계약에 들어가 있는 선수가 딱 두 명 있는데, 첫 번째는 르브론 제임스, 두 번째는 브래들리 빌입니다. 브래들리 빌이 트레이드에 동의하지 않으면 피닉스는 트레이드를 할 수가 없어요. 이 트레이드 루머가 나오고 브래들리 빌이 인터뷰에서 자기가 모든 카드를 쥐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원하지 않는 곳으로 트레이드가 되는 일은 없을 거다라는 뉘앙스를 보여줬거든요. 브래들리 빌의 이 트레이드 거부권을 해제하는 게 좀 만만치가 않아요. 근데 만약에 기적적으로 브래들리 빌이 트레이드 거부권을 해제해준다고 해도 마이애미와 피닉스의 지미 버틀러 브래들리 빌 트레이드는 이거는 순전히 피닉스 입장에서의 트레이드예요. 마이애미는 사실 브래들리 빌을 받아줄 필요가 없어요. 브래들리 빌 지금 현재 계약이 앞으로 3시즌 동안 160 million 정도 남아있습니다. 50, 53, 57 million 남아있고요. 마지막 57 million은 플레이어 옵션이에요. 근데 여기에 트레이드 거부권까지 있거든요. 리그 최악의 계약 중 하나입니다. 지금 브래들리 빌이 그렇다고 올해 지금 잘하는 것도 아니에요. 부상도 많고 경기도 현재 30경기 뛰었고 뭐 득점은 17점, 3점은 38.6%, 필드골은 48.5%, 그다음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5.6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50 million 넘게 받는 선수의 활약은 아니에요. 이런 선수가 트레이드 거부권까지 있는데 이 계약을 받아줄 수가 없고, 게다가 꽤 앞으로 계약 연도가 많이 남았어요. 마이애미 입장에서는요. 마이애미는 이 지미 버틀러 트레이드의 목적은 지미 버틀러를 보내고 뭐 완전히 rebuild를 하겠다가 아니에요. 마이애미는 한 번도 탱킹을 하지 않는 팀이거든요. 언제나 마이애미 목적은 달리는 거거든요. 마이애미는 타일러 히로, 뱀 아데바요를 중심으로 다시 retooling을 해서 계속해서 플레이오프에 도전하겠다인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재무적으로 유연성을 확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우리가 예전에는 지미 버틀러 같은 상황이면 마이애미 입장에서는 지미 버틀러 트레이드를 안 하면 48 million이라는 salary가 오프 시즌에 그냥 빠져버리고 마이애미 구단은 지미 버틀러라는 스타 선수를 대체도 못하고, 그럴 바에 그냥 지미 버틀러가 나가기 전에 트레이드를 해서 뭔가 드래프트 에셋을 받아오든지 아니면 최소한 어떤 선수들을 받아오려고 하는 게 이전의 구단의 모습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쓰는 표현으로 그냥 걸어나가게 둘 수가 없죠 라는 말을 하잖아요. 이 선수가 나가기 전에 뭐라도 받아야 된다. 이런 경우에 구단들이 필사적으로 뭐라도 받아오기 위해서 트레이드를 알아봤어요. 그런데 지금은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새로운 CBA 룰 안에서는 현재는 저희는 apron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이애미가 현재 first apron 팀이라서 보신 것처럼 제한사항이 조금 있어요. 그러니까 sign and trade도 못하고 trade exception도 못 쓰고 뭐 등등 굉장히 재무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폭이 줄어드는데, 만약에 지미 버틀러가 우리가 그전에 썼던 표현대로 그냥 걸어 나간다라고 했을 때 마이애미는 first apron은 물론이고 엄청난 salary cap을 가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여름에 원하는 free agent를 사인한다거나 sign and trade를 한다거나 뭐 tax mid-level exception을 사용해서 꽤 괜찮은 선수를 다시 사인한다거나 뭐 굉장히 재정적으로 운용할 수 있는 유연성이 증가하거든요. 이게 apron 시대에는 무시할 수 없는 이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팀들이 지금 재무의 유연성이 없기 때문에 힘들어하는 팀들이 엄청 많은데, 이게 걸어나가는 게 아니라 이제는 이 선수를 트레이드해서 다른 에셋으로 바꿔올 거냐, 아니면 트레이드를 안 하고 그냥 데리고 있다가 이번 오프 시즌의 재정적 유연성을 확보한 뒤에 오프 시즌에 한번 빅 스윙을 한번 날려볼 거냐거든요. 그리고 지미 버틀러 입장에서도 만약에 2월 6일까지 트레이드 데드라인까지 트레이드가 안 된다라고 했을 때 지미 버틀러가 조금 압박을 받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지미 버틀러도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자신에 대한 시장의 평가를 알고 있죠. 나이가 많고 최근에 부상이 꽤 많았고, 그런데도 max 연장 계약을 원하는 버틀러이기 때문에 이번 트레이드 데드라인 때 원하는 데를 가지를 못하면 여름 오프 시즌에 프리 에이전트가 되면서 돈을 받고 싶거든요. 그렇게 하려면 지미 버틀러가 자신의 가치를 증명을 해야 돼요. 이번 시즌에 동기부여가 안 돼서 그렇겠지만 굉장히 지미 버틀러답지 않은 시즌을 보내고 있거든요. 근데 트레이드가 안 됐을 때 지미 버틀러는 제 생각엔 나름대로 열심히 해서 마이애미를 플레이오프까지 이끌고, 그 다음에 아직도 나는 지미 버틀러다, 나는 아직도 올스타급 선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원하는 돈을 받을 수 있게 하는 게 또 지미 버틀러의 목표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트레이드를 안 하는 게 마이애미한테 꼭 나쁘지 않은 선택지일 수가 있어요. 여름에 재무적 유연성도 확보를 하면서 그때까지 맥시멈으로 노력하는 지미 버틀러를 볼 수도 있다는 게 마이애미의 선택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제 지금 나오는 보도로는 마이애미는 빨리 이 지미 버틀러 드라마에서 벗어나고 싶어한다, 트레이드를 알아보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진짜 트레이드를 알아봐야 되는데 지금 하고 싶어하는 데가 피닉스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지미 버틀러와 마이애미가 피닉스와의 트레이드를 위해 달리고 있다라는 보도가 나왔어요. 그런데 마이애미 입장에서는 브래들리 빌을 데려온다고 해서 뭐 우승의 가능성을 높여줄 것 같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이게 재정적 유연성을 높여주는 것도 아니고, 이게 별로 마이애미에서는 하고 싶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3의 팀을 알아보고 있는데 거기서 등장하는 팀이 바로 밀워키 벅스입니다. 밀워키 벅스는 지금 바비 포르티스, 크리스 미들턴을 처리하고 싶어 하거든요. 그리고 바비 포르티스, 크리스 미들턴의 salary 합하면 43 밀리언에 여기에 좀 salary filler를 추가하면 트레이드가 되긴 돼요. 바비 포르티스, 크리스 미들턴이 마이애미로 가고, 브래들리 빌이 밀워키 벅스로 가고, 지미 버틀러가 피닉스로 가고, 이러면 딱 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쉬우면 벌써 됐겠죠? 문제가 또 있죠. 밀워키 벅스도 역시 second apron 팀입니다. 아까 뭐랬죠? Second apron 팀은 여러 명의 선수의 salary를 합쳐서 내보내면서 한 명을 데려올 수가 없다. 그러니까 바비 포르티스나 크리스 미들턴을 합쳐서 브래들리 빌이나 뭐 혹은 지미 버틀러를 데려오는 게 이게 현재 룰에서 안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이 apron 시대는 트레이드도 힘들어요. 그래서 굉장히 크리에이티브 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나온 얘기가 여기에 한 팀이나 두 팀을 더 껴서 이 딜을 성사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 팀들을 껴서 네 팀, 다섯 팀의 딜을 같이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는 뭐냐? 어찌됐든 다른 팀들을 끼면 이 팀들은 여기서 뭐 이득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이 트레이드를 하면서 뭐 만기 salary를 받던지 드래프트 픽을 받던지 해야 될 건데, 원래 피닉스는 1라운드 드래프트 픽이 2031년 한 개밖에 없거든요. 피닉스나 밀워키가 픽을 줘가면서 브래들리 빌 받아줘, 뭐 바비 포르티스 받아줘, 크리스 미들턴 받아줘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마이애미도 한 장 주고 네 팀, 다섯 팀 딜할 때 이때 다른 팀들한테도 한 장씩 주면서 이거 좀 도와줘 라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피닉스가 swap 조건이 붙어있지 않은 온전한 픽이 이 2031년 1라운드 픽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또 이 트레이드가 문제에 봉착한 거죠. 근데 잘 보면은 피닉스가 가진 저 2031년 1라운드 픽 한 장이 꽤 value가 높은 픽이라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도 설명을 했었는데 휴스턴이 뉴욕과 브루클린의 미칼 브리지스 트레이드에서 여기 껴서 살짝 받아온 게 피닉스의 드래프트 픽을 브루클린으로부터 받아왔단 말이에요. 이거를 왜 받아왔냐면 휴스턴이 피닉스가 이번 시즌 혹은 다음 시즌에 망하고 빅3를 해체하고 곧 리빌딩을 할 거다라는 예측에서 피닉스 드래프트 픽을 가지고 이 피닉스의 픽을 쥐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같은 의미로 내년 내후년에 피닉스가 망할지는 모르겠지만 2031년에는 거의 확실하게 피닉스가 아마도 탱킹을 하거나 아니면 뭐 하위권에 있는 팀일 거예요. 그런 예상이 지금 많거든요. 그때 되면 듀란트는 분명히 은퇴했을 거고 그때까지 뛰지는 않겠죠. 부커도 나이가 많고 그래서 피닉스가 약한 팀일 거다라는 예측이 많거든요. 그러면 이 2031년 1라운드 피닉스의 드래프트 픽은 가치가 엄청 높은 픽이에요. 피닉스가 가진 이 드래프트 픽 한 장이 비록 한 장밖에 없지만 마켓에서 굉장히 높게 쳐주는 픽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오늘 나온 뉴스가 있죠. 피닉스가 이 2031년 1라운드 픽을 유타로 보내고 유타로부터 3개의 1라운드 픽을 받아오는데 받아온 픽이 2025년 드래프트에서 클리브랜드, 미네소타, 유타 재즈의 픽 중에 가장 낮은 순위의 드래프트 픽 한 장, 그리고 2021년 드래프트에서 클리브랜드, 미네소타, 유타 중에서 가장 낮은 거 한 장, 그리고 2029년 드래프트에서 클리브랜드, 미네소타, 유타 중 가장 낮은 거 한 장을 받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낮은 순위의 드래프트 픽을 가져오는 거니까 예를 들면 2025년이면은 클리브랜드, 미네소타, 유타 중에서 가장 높은 드래프트 픽은 유타가 성적이 제일 안 좋으니까 유타가 높겠죠. 유타, 미네소타, 그 다음에 클리브랜드 순으로 픽이 순위가 정해질 거 아니에요. 클리브랜드가 지금 정규 시즌 1위니까 아마 뭐 30위 아니면 뭐 29위까지 뭐 혹시 떨어질 수 있지만 어쨌든 32, 뭐 29위 그 선일 거 아니에요. 결국 피닉스가 받아온 거 아니에요. 1라운드 하위 픽 3개를 받아온 대신에 좋은 1라운드 픽 하나를 준 거예요. 그러면은 유타 입장에서는 유타는 이걸 왜 했냐? 유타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드래프트 픽이 굉장히 많아요. 이럴 때 드래프트 순위가 낮은 선수를 많이 뽑는 것보다 어쨌든 선수를 뽑는다는 건 이건 salary가 늘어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선수를 많이 뽑는 것보다 어차피 픽이 많으니까 조금 정리하면서 세 개를 모아서 하나의 아주 양질의 높은 순위의 드래프트 픽을 가져오는 거죠. 그래서 유타는 이거는 굉장히 잘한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면 이제 피닉스는 이걸 왜 했냐? 피닉스는 이 딜을 함으로써 이제 지미 버틀러 트레이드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전에는 좋은 퀄리티의 드래프트 픽이지만 이게 한 장밖에 없으니까 여러 팀한테 쪼개줄 수가 없었는데 이제는 이거를 세 개로 쪼개와서 네 팀 딜, 다섯 팀 딜을 할 때 이 세 개의 드래프트 픽을 원하는 대로 줄 수 있다는 거죠. 오늘 뉴스 보시고 아, 뭐 드래프트 픽 교환 별거 아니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지미 버틀러 트레이드의 전조 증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피닉스가 지금 현재 이 트레이드로 인해서 에셋이 세팅이 됐어요. 네 번째, 다섯 번째 팀을 찾고 트레이드의 조건만 맞으면은 지미 버틀러 트레이드가 조만간 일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지미 버틀러가 마이애미 경기에서 이 피닉스의 이 드래프트 픽 교환 소식을 듣고 뭐 지미 버틀러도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알았겠죠. 신발을 피닉스 선즈의 유니폼 색깔의 신발을 신고 나서 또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데 진짜 조만간 트레이드가 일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는 지미 버틀러 트레이드가 만약에 되면 이게 그냥 이런 salary 관점 말고 농구적으로 지미 버틀러의 피닉스의 핏이 어떤지 이런 것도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오늘도 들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에피소드로 찾아뵙겠습니다.